근데 얘들아, 내가 이번에 진짜 개 잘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아씨, 고여름인 거 걸렸다.
잘하니 뭐니 하면서 또 다음 선수 비에고처럼 씨발 또 여름이 온다니까.
W 마오카인 내가 진짜 그 방송 전에 딴짓하다가 진짜 얼핏 봤는데 그 간만에 나한테 자극을 줘서 진짜 다시 보고 싶긴 해요, 진짜.
다른 분들의 피드백을 다 먹은 고여름의 고카이 보여드림. 오케이. 아, 이제 Q가 반짝이네. 아, 좋은데? 저 W 이제 먼저 안 찍어요. <laughs> 저 이제 Q 찍어요. 어때요? 하루 만에 큰 발전했죠? 인베 방어 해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한 대라도 쳐! 한 대라도 쳐! 한 대라도 쳐! 아, 안 돼. 아무튼 너 개딸피죠? 너 집 가야 되죠? 상대 정글 카정할까? 아, 쟤 미드구나? 정글이 아니었네? 우와! Q 개쎄! 좋은데? 수풀에 던져놓고 때려. 그럼 뭐해? 얘는 그냥 응원하면서 댄스하는데? 아, 저쪽으로 끌고 가? 여긴 수풀 없으니까 그냥 해. 수풀이 없잖아. 밑에는 너무 먼데? 오, 와, 오, 와. 조금이라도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넘어가.
벌써 3분이라. 어? 가정을 애들이 안 해주, 이거 안 막아주네? 개 나쁘네. 너무하다! 케인 방금 여기 있었다. 그러면 지금 위에 먹고 이제 아래 내려갔겠네? 나쁜 놈. 이미 위에 다 처먹었겠지? 맵 보고 있어요. 저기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이걸 한번 보고 싹싹 다 긁어먹고 갔네. 집 가야지. 아칼리 각 못 보겠지? 낙하 정도 가는 애예요. 가는 애였을걸요? 첫 템은 리안드리를 안 가네? 뭐야? 아니, 이상한 템을 가는데? 저거 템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요? 무슨 가방 맨 것처럼 생긴 템을 가는데? 이거다. 개척자. 이거 정글 마오카이 맞아? 일단 태플만 가야지. 오해예요. 어? 여기 이상한 애들이 개 많다니깐? 나 밥이 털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No! God, please, no! No!
왜요? 뭐가 문제인데요? 방금은 문제 없던 것 같은데? W는 정글할 때 하는 거 아니랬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정글 은퇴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